이번 순서는 조성태 박사의 백세건강 한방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팔팔한 백세 건강을 위해서 박사님만의 특별한 건강 비법도 전해드리고 여러분의 건강 고민 사연까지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홍수환 님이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방송 즐겨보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저는 아버지 건강 문제로 질문을 드립니다. 저희 아버지는 올해 88세십니다. 100세 시대라고들 하죠. 좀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하는 바람인데 요즘 건강에 이상이 있으신 건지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합니다. 빨리 치료를 해드리고 싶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한방 치료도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네.
아버지를 걱정하는 아드님의 사연이었는데요.
네.
88세 아버님, 밤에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소변을 자주 보신다고 하셨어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연세가 많으면서 가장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소변을 자주 본다, 참을 수 없다, 시원하지 않다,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소위 말하는 오줌발이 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바로 앞에 떨어지고 옷에 질질질 묻는 거예요. 참지 못해서. 여성의 경우 옷을 내리면 내리기도 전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현상이 낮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밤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더욱 위험한 증상입니다. 제가 좀 위험한 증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밤이라는 것은 충전하는 때입니다. 그럴 때 새 나오면 안 되죠. 특히 그때 소변이 나오는 것은 한의서에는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정혈이 새 나가는 현상이다. 말하자면 인신에 있는 모든 근본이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지럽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에 힘이 없거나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그릇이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필요한 에너지가 새나가니까 정말 위험한 지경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을 자주 보거나 참지 못하거나 시원하지 않은 현상도, 낮에 나타나는 현상도 중요하지만 밤에 나타나는 현상은 더욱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소변을 보지 말고 특수한 필수, 우리 몸에 필요한 특수한 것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입니다.
이럴 때 한의학적인 치료가 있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침치료를 하거나 뜸을 뜨거나 한약을 투여해서 병을 치료하는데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연세가 많다는 거예요. 연세가 많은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약을 써보면 효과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기계를 써먹었기 때문에 그것이 완벽하게 근본적인 치료가 된다는 것은 참 어렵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운 것입니다.
네, 오늘 사연 보내주신 홍수환님, 오늘 상담 도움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신 조성태 박사님 고맙습니다.